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경배를 받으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 경배를 받으소서. 나의 주인이시며 상담자이시고 스승이시며 동업자이시고 친구이신 성령님, 경배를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나에게 충만히 임하사 나를 이끌어 주소서. 복된 기적의 날 호흡케 하시고 새 힘을 더해 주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예수님 보혈로 이 나라와 우리 가정과 저와 가족들을 덮고 바르고 뿌립니다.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보존하시어 사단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시편 138편 8절 말씀. 아멘. 성령님, 우리가 계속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있어 주의 자비와 인자하심을 얻게 하소서. 성령님, 주의 손으로 지으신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보상하여 주소서. 성령님, 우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소서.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주여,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 평안과 형통을 주소서. 바룩하바 베셈 아도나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